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전략 3번 영상 피라미딩 전략에서 마틴게일을 입힌 전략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화면상에서 왼쪽 편에 있는 것이 일반적인 피라미딩 전략이고요. 여기에서는 고정 주문 사이즈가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피라미딩 전략이 전개되는 경우와 여기에 마틴게일을 적용해서 주문량을 두 배수로 키워나가는 경우, 이 두 번째 피라미딩 마틴게일 전략의 경우에는 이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물론 증거금도 증가하게 되지만 간혹 보면은 사용 가능한 증거금이 주문 lot 사이즈를 들어갈 수 있는 증거금에 미치지 못해서 주문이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에 대해서 이 전략 사용자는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상세한 전략에 대한 설명은 기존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여기에서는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T4 전략 시뮬레이션에서 초기 증거금 1000불로 설정하고 사용자 외부 변수 설정에서는 한번 매수 오더로만 진입하고 0.1lot 진입해서 20pip 간격으로 1000달러 수익에서 청산, 1000달러 손실에서 청산, 그리고 마틴게일은 2배수, spread limit은 2.5pip 이렇게 설정하고, 지금 보시는 외부 사용자 외부 변수 설정 값은 전략 5번의 averaging 마틴게일 사용자 외부 변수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전략 로직을 전개함에 있어서는 피라미딩 로직을 전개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자, 확인 구동을 시켜보면 자, 매수 오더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매수 오더 피라미딩 전략을 사용한다는 것은 이 전략의 사용자가 현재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매수 오더 피라미딩 마틴게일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겠죠. 자, 지금 첫 번째 매수 오더 후에 차트의 가격이 상승하고 두 번째 매수 오더가 진입하였습니다. 보시면은 2배수 0.2 진입하였고요. 자, 세 번째 매수 오더 피라미딩 진입하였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진입. 그리고 현재 지금 보시면 5단계까지 피라미딩이 전개되면서 0.1lot으로 시작했던 것이 현재 1.6lot까지 lot 사이즈는 커져 있는 상태고, 차트 좌측 상단에 현재 equity를 보시면은 1500불을 1400, 1500불을 이제 넘어서고 있는 모양입니다. 시작은 1000불로 시작을 했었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00불에 수익 도달해서 모두 청산을 시켰고요. 이제 다음 세트 또 신규로 매수 오더가 진입한 상태죠.
계속해서 매수 피라미딩 마틴게일 로직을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4개의 매수 오더가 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자, 지금 보시면은 또 여기에서 수익 청산이 실행되었고요. 현재 equity 금액은 이제 3,000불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뮬레이션은 끝이 났고요. 한번 좌측 상단에 equity를 보시면은 이제 3,000불을 넘게 지금 수익이 발생한 상태가 되죠. 자, 이 트레이딩은 이제 3월 8일부터 시작해서 한 3월 20일까지 2주가 조금 덜 되는 시간 동안 시뮬레이션이 진행되었고요. 그때 동안 1,000불로 시작해서 이제 한 200%가량의 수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이 전략의 취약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지만 피라미딩 전략의 경우에는 반등폭이 작은 추세장에서 잘 맞는 전략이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러한 반등이 생기는 경우에 이러한 반등들, 여기에서 이 반등의 폭이 좀 더 내려가게 된다라면은 오픈 포지션들의 손실의 합이 이 증거금을 초과하게 되어서 순식간에 마진콜을 당할 수도 있다는 점 꼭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추세에 대한 확신이 있는 트레이더라면은 피라미딩 전략은 해볼 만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